이천이십오년 이월 변액보험 판매관리사 실전문제풀이 이번 시간에는 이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입니다. 다음은 변액 종신보험의 상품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정답은요, 이 번이에요. 변동보험금은 매월 재계산됩니다. 일시나 추가 납입보험 방식으로, 추가 납입을 하는 방식으로 매월 계산된다고 했죠. 그래서 변동보험금은 매월 재계산되는 게 맞고요. 자, 일 번은 왜 틀렸을까요? 특별계정 적립금의 투자 책임은 회사가 부담하는 게 아니고 계약자가 부담하는 것이죠. 자, 삼 번 장애지급률이 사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 사망보험금을 지급하고 계약은 소멸한다 그랬는데, 여러분 사망보험금은요, 사망했을 때만 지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납입면제라는 것은 이 가능할 수는 있어요. 근데 납입면제라고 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 납입면제가 가능할 수 있거든요. 어쨌든 뭐 사십 퍼센트도 틀렸고, 어, 장애인데 사망을 지급한다는 것도 틀렸고요. 그래서 삼 번 지문은 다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사 번 마이너스로 변동보험금이 발생한 경우 사망보험금이 기본보험금보다 낮아질 수 있다. 우리 최저보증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보다 낮아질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것도 틀린 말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다음 중 변액 연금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자, 일 번 연금 개시 전 기간에는 기납입 보험료 등 일정 금액을 사망보험금으로 예, 최저 보증하게 되죠. 자, 이 번 연금 개시 후에는 적립금을 실적 배당형으로 운영할 수 없다 그랬는데, 저희가 이제 연금 개시 이후에는요, 공시이율 적용 연금형이나 실적 배당형 연금형 두 개 이런 것들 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실적 배당형으로는 운영할 수 없다 그랬으니까 요거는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삼 번 투자 수익률을 공시할 때는 순수익률도 함께 공시하도록 되어 있고요. 사 번 사망보험금은 매일 변동하게 됩니다. 이거 변액연금이니까요. 종신 아니고 변액연금이니까 매일 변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삼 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 유니버설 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변액은 투자에 대한 기, 개념이 들어가 있는 걸 거고, 유니버설은 중도인출이나, 그죠? 그 다음에 뭐 이런 어떤 추가 납입이나 이런 것들이 자유로운 상품이 바로 유니버설 상품이죠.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중도인출은요, 해약환급금의 일정 비율을 보험계약 대출 형식으로 인출한다 그랬는데, 여러분 중도인출은 대출인가요? 아닌가요? 대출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약관 대출, 보험계약 대출과는 다른 거예요. 중도인출은 어, 찾아 쓰면 그에 대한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이자도 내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중도인출이 해약환급 범위 내에서 가능한 건 맞지만 계약대출 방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번 틀렸고요. 자, 일 번 같은 경우 펀드 운영 실적이 악화될 경우에 최저사망 보증금으로 보증을 하죠. 자, 이 번 어, 보험료 납입 중단 시 위험보험료 사업비를 적립금에서 공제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 번 보장기능, 입출금 기능, 간접투자 기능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종합적인 금융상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 이 번이었습니다. 자, 이십사 번 다음 중 변액보험의 현금 흐름에서 특별계정으로 투입되는 보험료로 알맞은 것은, 자, 변액보험에서 보험료를 고객한테 납입보험료를 받았을 때 이제 특별계정으로 어떤 돈이 투입이 되느냐 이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순보험료가 투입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계약 유지 비용은 계약 유지 비용을 받아서 지금 당장 쓸 돈도 있지만 나중에 쓸 돈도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납입 후에 계약 유지 비용은 지금 당장 아직 나갈 돈이 아니기 때문에 납입 단계에서 유지비용이 드는 거야. 지금 납입하고 있으니까 그 비용을 뺀다지만 납입 후의 비용에 대해서는 아직 발생, 거기까지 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 비용까지 미리 그 차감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납입 후의 유지비용도 특별계정으로 넣어서 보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 일 번 순보험료와 납입 후 계약 유지비용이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십오 번 다음 중 변액 종신보험의 현금 흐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자, 우선 일 번부터 볼게요. 매월 계약 해당일에 위험보험료를 특별계정에서 공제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해약환급금의 경우 해지 시점에 적립금에서 해지 공제액을 차감한 후 지급하게 되고요. 자, 위험보험료를 계약자 적립금에서 공제할 수 없을 경우에는 최저사망보증준비금에서 보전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 번은 왜 틀렸냐면 연령이 증가할수록 자연식 보험료가 증가하므로, 그죠? 보험료가 증가하겠죠. 자, 특별계정 투입 보험료도 약간씩 늘어난다. 보험료가 증가하면 보험료가 비싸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내, 내는 돈은 똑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특별계정에 투입되는 보험료는 늘어나는 게 아니고 줄어들게 되겠죠. 위험보험료가 늘어나게 되니까 어, 특별계정에 투입되는 보험료는 줄어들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어, 늘어난다가 아니라 줄어든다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입니다. 다음 중 특별계정의 종류별 장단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특별계정에 이제 투입되는 펀드는 채권형 펀드, 주식형 펀드, 그다음 혼합형 펀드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식형 펀드가 가장 수익에 목적을 둔 거겠고요. 채권형 펀드는 이제 안정성에 좀 포커스를 둔 거겠고, 혼합형은 두 개가 안정성과 수익성 모두가 이제 혼합된 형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에 대한 설명을 틀린 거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주식형 펀드는 안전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장점이 있다. 여러분 이건 뭐에 대한 설명일까요? 네, 그렇죠. 혼합형 펀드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채권형 펀드는 수익률이 낮은 예, 단점이 있겠죠. 가장 안정적인 투자 아, 펀드니까요. 자, 이, 삼 번 주식 펀드는 펀드 운용 보수가 상대적으로 당연히 높겠죠. 자, 사 번 채권형 펀드는 안정적인 수익 확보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정적이지만 수익이 좀 낮다라는 단점, 이게 서로가 예, 예, 양방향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삼, 사는 다 맞는 얘기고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십칠 번 다음 보기의 가로 안에 알맞은 말은, 자, 특별계정의 자산은요, 계약자 간의 형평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매일 뭐뭐를 산출하여 그 성과를 매일 계약자의 적립금에 반영한다 라고 그랬습니다. 매일 뭐를 하죠? 변액보험은 투자를 하죠. 그러니까 정답은 일 번 투자 수익률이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해서 여러분들이 외우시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드린 겁니다. 그래서 어, 투자 수익률에 따라서 매일 산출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팔 번입니다. 다음 중 특별계정 자산운용 실적의 적립금 운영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특별계정의 자산운용이 되게 되면 좌 기준으로 가죠. 그래서 일 자당 일 원이 되고 기본은 천 자에서 시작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기준가격과 보유 자수에 따라서 이제 특별계정의 적립금이 산출이 되게 되죠. 자, 그래서 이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거 정답은 일 번이에요. 기준가격과 보유 자수를 적립금으로 기준으로 산출을 하게 됩니다. 자, 이 번은 왜 틀렸냐면 대출 원리금을 상환했대요. 그럼 보유자수가 어떻게 될까요? 원리금을 상환해서 돈이 들어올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유자수는 증가하겠죠. 감소하는 게 아니고 대출을 받으면 감소하겠죠. 근데 상환했기 때문에 증가한다라고 해야 되고요. 삼 번 해당 기준일 가는 당일말 운용 수익률을 반영하여 산출한다. 해당 기준일의 기준가는요, 오늘 해봐야 아는 거니까 오늘가를 오늘 미리 알 수가 없죠. 그래서 해당 일의 기준가는 전일에, 예, 전일의 운용 수익률을 반영해서 오늘 기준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일말 운용 수익률을 반영하여 오늘의 기준가가 산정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당일말이 아니라 전일말이라고 해야 되고요. 사 번 자산 운용 실적이 호전되면 보유자수가 증가한다 그랬는데, 우리가 자산 운용 실적은 기준 가격을 올릴 수는 있어요. 그런데 보유자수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맞게 설명한 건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구 번입니다. 어, 이 문제 같은 경우도 거의 아주 자주자주 출제되는, 필수적으로 출제되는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자수와 기준가격 같은 거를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지를 보는 부분이고요. 다음에 변액보험 특별계정 운영 현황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를 딱 주어주시면 몇 가지를 체크를 하셔야 돼요. 자, 우선 기준가격이 천백오십 원입니다. 우리가 변액보험은 천좌 기준으로 시작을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천백오십 원이 되었어요. 그러면 백오십 원에 수익이 발생했다는 얘기니까 십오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일 대비 이 원이 상승을 했대요. 그러면 전일의 가격은 얼마였을까요? 천백사십팔 원이었겠죠. 전일. 그래서 오늘 이가 늘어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연환산 수익률 같은 경우는 연환산 수익률이 나왔다는 얘기는요, 일 년 이상 유지한, 했으니까 연환산 수익률이 나왔을 거잖아요. 그래서 연환산 수익률은 육 퍼센트래요. 자, 그럼 요걸 놓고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해서, 어, 틀린 거를 맞는 설명을 골라내야 되는 겁니다. 어, 보기 일 번을 보시면은 누적 수익률이 백오십 퍼센트래요. 여러분 백오십 퍼센트가 아니고 몇 프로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십오 퍼센트라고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전일 기준 가격은 천백오십이 원이 아니라, 어, 당일이 천백오십 원이니까, 그죠? 전일 대비 이 퍼센트가 오른 거래, 이가 오른 거래잖아요. 그러니까 전일은 천백사십팔 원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건 연환산 수익률이 나왔으니까 일 년 이상 경과된 펀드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삼 번이 맞는 것이고요. 사 번 자산운용 성과와 순자산액은 관계가 없다라 그랬는데 자산운용 성과가 좋아지면요, 순자산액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삼십 번입니다. 자산운용 옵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틀린 설명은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 자산운용 옵션이 이제 여러 가지가 교재에 설명이 되고 있어요. 일 번에 보시면 보험료 평균 분할 투자 기능이라고 있었죠. 요거 같은 경우는 일시나 보험료 등 고액의 자금을 일시에 납입할 경우에 활용할 수 있는 기능 맞습니다. 자, 이 번 펀드 변경 기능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펀드를 이제 자산운용에 대한 고객의 간접 선택권이 펀드, 어, 변경 기능을 통해서 제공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설명이고요. 삼 번, 펀, 삼 번 펀드 자동 재배분 기능 같은 경우는 보험계약 체결 시에만 선택할 수 있다 그랬는데, 펀드를 내가 뭐 주식의 몇 프로, 채권의 몇 프로 이런 식으로 혼합 몇 프로 이런 식으로 내가 재배분을 자동으로 하도록 설정하는 것인데요. 이 부분은 계약 체결 시에도 선택할 수 있지만 한 번 하면 못 바꾸면 여러분 그건 너무 힘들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계약 유지 중에서도 보험기간 중에서도 적용 의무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계약 체결 시에만 변경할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삼 번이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의 펀드별 편입 비율도 이제 설정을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리스크 분산을 도모하고 효율적인 자산 운용을 간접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틀린 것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일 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 계약의 해지 시 해, 해약환급금 기준 적용일로 알맞은 것은, 자, 여러분 요 문제도 자주 나올 수 있어요. 외워야 되죠, 여러분들. 해지 신청일부터 우리가 보통은 다 며칠이죠? 이 영업일입니다. 이 영업일. 그래서 정답은 이 번 해지 신청일부터 이 영업일이 되겠습니다.
삼십이 번 다음 중 특별계정 방식의 보험계약 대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어, 특별계정 방식과 일반계정 방식이 있는데요. 계약 대출에 대해서 여기서는 이제 특별계정 방식에 대한 문제를 묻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설명은 틀린 거 정답은 삼 번이 돼요. 대출 원금을 일반 계정에서 특별계정으로 이체한 후 대출한다 그랬는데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출 원금을 특별계정에서 일반 계정 이체한 후 대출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일 번은 보겠습니다. 대출 상환 시 상환일 며칠 플러스 이 영업일에 특별계정으로 투입을 하게 돼요. 맞는 설명이고요. 아까 해약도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여기는 상, 대, 상환이니까 대출을 상환하는 거니까 상환일 플러스 이 영업일로 되어 있고요. 자, 이 번 계약대출 원리금은 언제든지 상환할 수 있습니다. 사 번 계약대출 이자에서 대출 수수료를 차감한 금액이 예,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틀린 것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삼 번 어, 다음 중 변액보험 계약 내용의 변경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입니다. 정답은 사 번이고요. 보험가입 금액의 증액과 감액 모두 가능하다 그랬는데 변액보험이든 보통의 일반 보험이든 계약의 변경은 모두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계약의 변경을 할 때 보통의 보험은요, 증액은 가, 그 어렵고요. 감액이 보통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증액과 감액이 모두 가능하다라기보다는 감액은 가능하지만 증액은 불가능하다라고 해야 됩니다. 자, 일 번 같은 경우에 보험가입금의 감액을 하게 되면요. 감액은 뭐로 간주하냐면 해약으로 간주가 돼서요. 해약환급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자, 이 번 기본금 보험금을 감액하는 경우는 변동보험금도 같이 같은 비율로 감액이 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산운용 옵션도 변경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틀린 거 사 번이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증액은 불가능하고 감액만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돼요. 삼십사 번 다음 중 금융감독원의 공시 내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저희가 이제 보험회사도 공시를 할 수가 있고 어, 협회, 생명보험협회도 공시를 할 수가 있고 금융감독원에서도 공시를 할 수가 있는데 보험회사는 이제 경영공시, 상품공시, 자사의 상품을 공시하는 거고요. 생명보험협회는 상품을 비교 공시한다라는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뭐 변액이든 실손의료비든 뭐 연금저축이든 퇴직연 이런 거를 비교해서 공시한다라고 보면 되고, 그리고 소비자에게 어떤 정보를 제공하기 위함이에요. 정보를 선택하는, 그러니까 생보협회에서 하는 거는 소비자가 아, 이 회사 괜찮네 이런 선택을 돕기 위해서 공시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금융감독원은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공시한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이제 입장차가 좀 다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서 자, 소비자를 보호하는 것과 아, 소비자에게 정보를 주기 위한 선택을, 이 회사를 선택하는데 이 정보가 좋겠다라고 하는 참고가 될 만한 사항으로 좀 분리를 해보는 게 고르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수수료나 이런 거는요. 수수료가 높은 회사보다 낮은 회사를 선택하고 싶을 거잖아요. 회사를 선택하는 조건이 되겠죠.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는 협회에서 공지할 사항입니다. 그리고 이 번, 삼 번, 사 번은 금융감독원에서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한 일환으로 공지하는 사항이에요. 그래서 보험회사 계약관리 현황이라든지 계리사, 손해사정사, 그다음에 금융사고 현황 이런 것들을 공지를 합니다. 그래서 공시를 해요. 그래서 이, 삼, 사는 금융감독원, 일 번은 손해보험협회 공시사항이 되겠습니다. 삼십오 번 다음 중 변액보험의 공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고요. 생명보험협회는 변액보험 펀드별 기준가격 및 수익률을 매월 일 회 말일에 공시한다 그랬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변액연금이 되는 거 매일 변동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때야 될까요? 매월이 아니라 매일 예, 그 공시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매월 일 회가 아니라 매일 공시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이 틀렸고요. 자, 이 번 변액보험은 분기별 일 회 이상 예, 계약관리 내용을 제공해야 돼요. 일반 보험계약은 일 년에 한 번이지만 변액보험은 어때요? 분기별 일 회 이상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잘 설명했습니다. 삼 번 변액보험의 공시는 일반 보험보다 당연히 엄격하게 관리가 되어야 하죠. 그래서 맞고요. 사 번 보험회사는 변액보험 공시실의 특별계정 운영 현황과 보험, 변액보험 운영 설명서를 게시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맞는 설명입니다. 삼십육 번 다음 변액보험 판매 시 준수사항과 관련이 없는 것은, 자, 변액보험을 판매하려면 그죠, 정확하게 엄격하게 관리해야 되니까 원칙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표준계약, 권유 원칙이라든지 모범 판매 기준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거고, 또 소비자를 보호하는 것도 중요할 거니까 금융소비자보호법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요. 이게 경영 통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변액보험에만 적용되는 걸까요? 그죠? 문구를 봤을 때, 그죠? 그래서 이거는 어, 생명보험회사의 구체적인 경영공시 항목이나 방법에 대해서 협회가 제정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특정한 상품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는 거를 좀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칠 번입니다. 다음 중 기본보험료에 비례하여 특별계정에서 차감하는 비용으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저희가 이제 특별계정에서 차감하는 비용, 여기 있는 것들 다 특별계정에서 차감하는 비용들이에요. 여기에다 이제 하나 빠진 거는 납입 후 유지비, 그게 이제 빠졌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요거 기억하실 때 이게 이제 매월 빠지는 게 있고 매일 빠지는 게 있죠. 그리고 이제 기본보험료에 비례하는 게 있고, 뭐 가입금액에 비례하는 게 있고, 뭐 적립금에 비례하는 게 있고, 여기 다 기준이 다르거든요. 우선은 이제 매월, 그러니까 대부분 이건 다 매일이고요. 매월 예, 그 차감하는 거는 위험보험료랑 납입 후 유지비가 이제 매월이에요. 그리고 기본보험료에 비례하는 거는 위험보험료입니다. 위험보험료. 자, 그래서 어 이제 계약 후 납입 후 유지비도 기본보험료 또는 적립금에 비례하도록 되어 있고요. 근데 이제 기본보험료에 비례하는 건 뭐다? 위험보험료다. 그 다음에 나머지들은 최저사망보험금은 가입금액 또는 적립금, 최저연금은 적립금에 비례하도록 되어 있고 특별계정 수탁수수료도 적립금에 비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보험료에 비례하는 거는 위험보험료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보험료에 비례하는 거 위험보험료 기억해 두시고 매월 하는 것도 위험보험료, 그 다음에 납입 후 유지비 요것도 같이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십팔 번입니다. 다음 중 예금자 보호제도에 따라 A에게 지급되는 예금보험금으로 알맞은 것은, 자, 예금자 보호는 원금 플러스 이자까지 보호가 되죠. 그리고 한 금융기관에 이제 우리가 최대 오천만 원까지 보호가 됩니다. 자, 그러면 A가 땡땡 은행에 보유 중인 예금이래요. 자, 그러니까 땡땡 은행이니까 한 곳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이, 이 고객 같은 경우 오천만 원은 못 넘겠네요. 우선은 뭐 내, 세부적으로 내용을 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땡땡 지점에 외환예금, 외화예금 삼천, 나 지점에 양도성 예금증서 천만 원, 다 지점에 주택청약저축 일천만 원, 이렇게 사실 다 더하면 오천이잖아요. 그러니까 오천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예금자 보호가 안 되는 상품이 있어요. 대표적인 상품이 씨디나 알피나 이런 것들이에요. 양도성 예금증서 씨디 예금자 보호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주택청약저축 안 됩니다. 그리고 확정급여형, 확, 퇴직연금 중에 확정급여형 우리가 예금자 보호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어, 나하고 다는 예금자 보호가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답 몇 번일까요? 삼천만 원, 일 번 A 가, 가지점에 삼천만 원 외화 예금만 예금자 보호가 가능해서 정답은 삼 번 삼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삼십구 번입니다. 이제 상식 문제인데요. 다음 보기에 설명하는 용어는 무엇인가 라고 했습니다. 바쁜 일상으로 가사노동시간을 단축시키고자 배달 음식 등으로 생활하는 대도시의 직장인, 젊은 소비자, 일 인 가구 등 게으른 소비자들을 충족시키기 위한 상품 및 서비스 산업이 활성화되는 현상을 뭐라고 하느냐 이거죠. 자, 우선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거리가 먼 거는 제거를 해나가야 되잖아요. 자, 우리는 딜리버리 서비스는 배달 서비스란 얘기니까 요거는 뭐 좀 이제 우선 제외를 해놓더라도, 자, 엠지 세대랑 알파 세대는 뭐예요? 나이에 따라 구분하는 거이거든요. 그래서 알파 세대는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대에 태어난 스마트폰을 이렇게 잡고 태어난 세대라고 부르는 세대들이고요. 자, 엠지 세대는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십 년 사이에 태, 세, 태어난 세대를 엠지 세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나이에 따른 세대 구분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 박스 안의 내용과는 좀 거리가 멀어요. 자, 그래서 정답은 예, 이 번 란런 경제입니다. 이게 란런이라는 게 중국어로 게으름뱅이 경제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어, 중국의 젊은 세대들이 이렇게 나가기를 싫어하고, 그러니까 배달을 많이 시켜 먹고 이런 거에서 그들을 대상으로 이 산업을 활성화시켜 보자라고 하면서 이 현상이 이제 두드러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란런 경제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 번입니다. 다음 보기에서 설명한 용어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게시물의 분류와 검색을 용이하도록 만든 메타데이터로서 특정 게시글이나 단어를 묶어주는 기능이래요. 여러분 에스엔에스 하시는 분들이 이거 잘 아실 텐데요. 우리가 어떤 단어로 나중에 검색을 하거나 해서 이 단어의 검색량이나 이런 거를 많이 보고 싶을 때 앞에다 붙이는 게 바로 해시태그입니다. 그래서 이, 이 설명은 바로 이 번 해시태그에 대한 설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변액보험 판매관리사 실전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